제가 알기로는 요즘 또 연구 중인 곡이 있으시다고 들었습니다.
아, <laughs> 사건의 지평선이라고.
어떤 곡이죠? 이야,
네.
윤하 씨 노래.
네.
정말 큰 사랑받고 있는 곡인데.
이거 굉장히 어려운 곡인데.
아, 말이 숨 쉴 자리가 별로 없어요.
그렇죠.
네.
아, 그러면 과연 어디서 숨을 쉬시나 너무 궁금해서 그런데 어, 확인 차원에서 살짝 요것도 좀 부탁드려요.
<laughs> 아, 나가서 불러야 되나?
아니요, 아니요.
아니 아니 앉아, 앉아서 하셔도 됩니다.
네, 앉아서 그럼. 네.
아, 네네. 아, 박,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우와, 이 노래를 그냥 앉아서 편하게 박수 부탁드립니다.
생각이 많은 건 말이야, 당연히 해야 할 일이야. 나에겐 우리가 지금 일순위야. 안전한 유리병을 핑계로 바람을 가둬둔 것 같지만 기억나 그날에 우리가 잡았던 그 손엔 말이야, 설레임보다 커다란 믿음이 담겨서 난 한방 웃음을 졌지만 울음이 날 것도 같아서 소중한 건 언제나 두려움이니까. 문을 열면 들리던 목소리, 너로 인해 변해 있던 따뜻한 공기, 여전히 자신 없지만 안녕히. 여긴 서로의 끝이 아닌 새로운 길 모퉁이, 익숙함에 진심을 속이지 말자. 하나둘 추억 떠오르면 많이 많이 그리워할 거야. 고마웠어요. 그래도 이제는 사건의 지평선 너머로.
와, 야, 대단합니다.